안녕, 내 이름은 나루하늘. 뭐 며느리고 뭐고 안 되니까 어차피 뭐 이 자리로 다시 돌아왔어. 후후후. 아, 완전 대박. 잘 됐지? 그지, 하늘아?
어, 근데 너, 어, 어디다 말해? 허공에 대고 말하니?
아, 기분 탓이야. 아, 그리고 맞다. 내가 왜 나루하늘이라고 했냐고?
그래, 맞아. 너 왜 나루하늘이야?
저기요, 소희, 아니, 저기요, 나루하늘씨, 조용해 주실래요?
네? 네가 나루하늘이라며. 네가 어떻게 나야?
아, 몰라, 몰라. 내가 어쩌고 저쩌고 해서 나루하늘이야. 됐어? 곧 있으면 나도 어쩌고 저쩌고 해서 나루하늘 될 거거든. 아, 진짜. 너 왜 자꾸 그러냐? 원래 내가 나루하늘이란 말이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진짜.
아, 몰라, 몰라. 그래서 내가, 어, 내가 왜 나루하늘이라고 말했는지 알아? 왜냐하면 진짜 나루하늘이 될 거거든.
야, 그게 무슨 헛소리냐?
에휴, 내가 일단 설명을 해줄게. 내가 너랑 그 몸이 슉 하고 바뀌었거든? 무슨 소리야. 하여튼 슈, 슈이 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슉 하고 바뀌었거, 바뀌었거든?
슉? <clears throat> 야, 헛소리 좀 그만해라, 하늘아. 응, 소희야, 헛소리 좀 그만해.
헐, 헛소리라니요. 아니, 헛소리가 아니라고, 진짜라고. 와.
그걸 누가 믿냐?
<clears throat> 내가 대충 설명해줄게. 이상한 약을 내가 먹였잖아, 너한테?
무슨 소리야? 네가 나한테 음료수를 선물했지.
그니까 네가 나한테 음료수를 선물하고 그 다음날 서로 몸이 바뀌었어.
어! 근데?
아, 진짜 어떡하지. 몸이 바뀌었거든? 그래서 이 약을 먹으면은 바뀌어. 다시. 근데 이 약을 오늘 안에 안 먹으면은 어, 다시 영역 못 들어와.
그래서? 너 그래, 그, 그래서 그대로 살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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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난 돌아가려고. 그러면 일단은 이걸 네가 먹고, 아니 이게 이게 너 거야. 이게 이걸 네가 먹어. 으차. 자, 아니지. 저기요, 손에 드셔야죠. 아, 이걸 네가 먹어.
먹으면 뭐가 달라져?
몸이 다시 돌아온다고. 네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야.
음, 이해는 안 가지만 뭐 일단 먹어보지. 응? 몸에 이상한, 이상했고 뭐 그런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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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진짜 몸에 이상 어, 없지?
음, 그럴걸? 아, 그럼, 하하하.
그래, 일단 먹고, 뭐.
헐, 헐, 그, 그거 뭐임? 나, 나도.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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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그, 왜 그래, 소희, 소희야. 야, 이거, 저거 맛있는 거 아니야. 아, 알겠어? 어, 어, <clears throat> 그, 그래서 그, 그게 뭔데? 야, 야, 네가 식탐할 게 아니라는 거 먼저 알아둬. 먹으면 아주 큰일 나는 약재야. 음, 뭔데? 하, 혹시 몸 바뀌고 싶은 애 있냐? 너랑 됐어. 남자랑은 몸 안 바꿔. <clears throat> 그, 그러면 너 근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냉정? 몰라, 됐어. 야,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나도 먹을게, 먹을게. 제발. 나 몸 좀 돌아오자.
야, 너 오늘따라 왜 그러냐?
몰, 몰라. 야, 하여튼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어, 설탕처럼 생겼대. 설탕이면 나도. 꼬마야, 넌 코코 하나 먹어라. 아, 정말. 이게 어딜 봐서 설탕이냐? 몸 바꾸고 싶은 애랑 이거 나눠 드세요, 그러면. 에휴, 정말. 냠냠냠냠. 냠냠냠냠. 냠냠냠. <coughs> 아, 뭐지? 돌아온 건가?
저기, 그대로인데요?
야, 너 안 먹었지?
어.
<coughs> 그럼 다시 동시에 하나, 둘, 셋. 냠냠냠냠. 냠냠냠냠. 냠냠냠.
야, 뭐 거기서 뭐해, 내 책상에서?
뭐야? 뭔데? 어, 저기요? 네? 하늘씨? 아, 마. 잠깐만, 하늘씨? 음, 어디 거울 좀. 거울이 없구나. 야, 너 거울 있니? 어, 없는데. 음, 창가에는 보이겠지? 음, 내가 과연 바뀌었을까? 하나, 둘, 셋. 헐, 대박, 바뀌었어, 바뀌었어. 헐, 원래대로 돌아왔다고. 후후후. 와, 완전 대박, 바뀌었어, 드디어. 어, 하늘아, 너 어디 아프니? 어?
엥? 엥? 아, 하긴. 뭐 갑자기 바뀌었어, 바뀌었어 이러는데 뭐 안 아파 보일 수가 있겠나? 드디어 몸 돌아온 건 축하하겠는데 저기 뭐? 아픈 사람처럼 보이는 건 평소에도 봤잖아. 어쩔 수 없어. 어, 그래, 그대로 있으라. 그랭? 어, 그리고 곧 있을 뭐 여기 이 편 마지막 편이니까 이게 뭐 에필로그 편이랑 에필로그 편? 아, 그것까지 내가 만들어야 되냐? 아, 힘드네. 아, 진짜 이거 연기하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아, 그래. 잠깐만, 잠깐만. 자아소환, 자아소환. 음. 아니, 그래서 뭐, 그, 뭐, 그, 있을 그 에필로그랑 뭐, 새로운 백설공주 컨텐츠인가? 뭐, 그, 그것도 기대할게. 아, 나 힘들어 죽겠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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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그, 그래, 고, 고마워, 그래. 백설공주인가 뭔가는 뭐, 만들 계획도 없었지만 만들어 보도록 할게. 어? 어, 그래. 뭐, 그, 에, 에필로그인가? 그, 그것도 기, 기대하고 있을게. 어. 아, 에필로그. 그건 말이야. 이번 편, 이번 판에 나올 것 같거든? 한번 볼래? 우영아? 어, 어. 마지막까지 연기 똑바로 해라. 어, <clears throat> 야, 스티브. 네, 네. 연기 똑바로 해. 네. 그럼 에필로그 보러 고고! 이렇게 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왔어. 그리고 저기 있는 우영이도 날 좋아한다는 소식에 정말 기뻤지. 근데 어머니가 허락해 주실 리가 없지. 그리고 소희는 뭐 정우인가 뭔가랑 되게 잘 됐대. 야, 맞냐? 어, 어? 어? 야, 네 남친 소개 좀 해볼래? 네? 아, 아니야. 미, 미안해. 협박할 뻔했네. 음. 아, 그리고 이 사람은 인간이야. 저기요, 소개 좀 똑바로 시켜주실래요? 아, 아, 에필로그 다시 시작! 이렇게 이대로 시간이 흐르고 정말 많이 지났어. 아빠의 사업이 잘 되어 나는 소희와 딴판이 됐지. 소희는 지금, 어, 옛날에 내가 살던 집에서 살고 있고 난 소희가 살던 집에서 살고 있는 완전 뒤틀어 바뀌었어. 응, 바뀌었거든. 그리고 그래서 뭐 사귀는 것도 허락해 주셨고. 그, 그게 무슨 말이냐고? 우영이가 있잖아. 눈치가 있으면 대충 눈치챘겠지? 우영이가 내 남친이라는 거 말이야.
하... 음. 하여튼 그래서 말이지. 뭐 남친이랑은 알콩달콩? 아, 소희랑은 뭐 남판이 돼서 아깝지만 정훈인가 뭔가랑은 잘 됐거든. 그지, 소희야?
어, 그렇지? 비록 우리 집은 안 됐지만.
야, 인터뷰 마이크. 자.
저기요?
아, <clears throat> 아니야, 잠깐만. 음,
그래서 뭐 정우랑은 내가 좋아하는 애랑은 잘 됐으니까 뭐 상관없어.
올. 그래, 뭐. 하여튼 그래서 뭐 나는 우영이랑 남친이랑 되게 잘 되고 있고, 에휴, 솔로. 그리고 얘는 뭐, 에휴, 에휴. 뭐 얘네랑 더블 데이트도 해봤고 뭐 이쯤 되면 평범한 삶이 아니라도 행복하지 않을까? 헤, 이쯤 되면 나 완벽한 것 같거든. <laughs> 가질 거 다 가진 것 같아. 돈, 돈도 이쯤 되면 뭐 가졌고, 아빠 사업이 잘 돼서 다행이야. 아, 다음엔 성형하러 가야겠다. 힘드네. 아, 그래서 꽤 행복한 삶을 살고 있어. 흐흐. 아, 그리고 소희가 나 무시했다고 자꾸 뭐라 하는데 댓글이 아니다, 이건. 이건 댓글로 하는 말이 아니다. 친구들 소문으로 말이지. 소희가 자꾸 나 무시한다고 하는데 진실임이 밝혀졌다. 두둔. 하트, 그러면 난 행복한 삶을 살고 있으니까 너네도 행복한 삶을 살길 바래. 지금이 안 되고 있다면 뭐 삼월달이 안 된다면 사월달이 잘 될 테고 이번 주가 안 되면 다음 주가 잘 될 테니까 뭐. 근데 크게 기대하지 마라. 이거 진실 아니니까. 난 이 말 보장, 난 절대 절대 보장 못하니까 이 말 진짜로 믿지 마. 기대하지 마. 하여튼 지금이 안 되면 내일이라도 잘 될 테니 잘 해봐. 나도 그렇게 잘 안, 아, 잘 안 된 게 아니지. 이쯤 되면. 거지에서 갑자기 부자로 됐으니까 뭐 이쯤 되면은 행운 아닐까? <clears throat> 그럼 안녕. 네, 오늘은 엄청난 컨텐츠를 해보았는데요. 이렇게 부자와 거지 컨텐츠는 이렇게 마감되었습니다. 어, 만드는데 굉장히 힘들었고요. 어떤 생각을 했는지 한번 보러 갈까요? 찍으면서 나루하늘이 했던 생각들. 인형들아 하나하나 인터뷰 부탁할게. 찍으면서 보셨던 나루하늘 씨는 어떤 사람이었나요? 음, 그냥 좀, 뭐, 뭐,
또라이들의 세계 주장?
네?
또다, 또라이들의 세계.
<clears throat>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 그 다음. 찍으면서 나루하늘 씨가 어떤 생각을 가장 많이 했죠?
어, 그, 글쎄요.
글쎄요라뇨?
아,
가장 마, 가장 많이 한 생각이 뭐죠?
어, 가장 많이 한 생각은 뭐 우영인가 뭔가랑 신 찍으면서 가장 부끄러움을 많이 타서 엔지를 많이 냈어요. 어, 그래서 뭐 누구 생각이 났다, 누구 생각하면서 억지로 오글거림 참았다라고 뭐 하더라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그 다음 분 만나볼까요? 네, 손 좀 올려주시고요. 어, 어떤 생각을 가장 많이 했죠? 아, 그 우영인가 뭔가랑 신 찍으면서 엔지를 진짜 많이 냈거든요. 아, 그 이유가 뭐 현실에 있는 남자친, <clears throat> 남자친구 빼고 얘기해 주실래요? <clears throat> 뭐 현실에 있는 남사친 생각하면서 뭐 했다고 진짜. 네, 그럼 퇴장해 보겠습니다. 아, 네, 그 다음 사람 한번 볼게요. 저기요, 좀 이거 올려주시고요.
어, 네. 뭐 엔지를 가장 많이 낸 부분은 뭐 당연히 우영이랑 신 찍으면서도 있고, 저기 약간 어, 뭐라 그래야 되죠? 아, 그래. 그 소희랑 오늘 몸 바뀌는 씬에서도 조금 엔지가 많이 나서 한 오십 번 정도는 뭐 하고 계속 찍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세 시간 정도 걸렸죠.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더블 데이트도 같이 했다고 설명을 했던 우리 소희. 어, <coughs> 한번 들어볼게요. 어, 이번에 소감 발표해주세요. 끝난 거.
아, 드디어 이제 집에 갈 수 있다는 생각에 기분이 굉장히 좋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 사람들은 뭐 나오지도 않았으니까 안 듣도록 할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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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왜 그래? 나오지도 않았는데? 아, 그러면 너네가 그거 하지 마라. 네, 그래서 오랜만에 이 스킨도 나왔고, 어, 다음 편으로 이어지진 않아요. 이게 마지막이 될 거예요. 그리고 바로, 어, 다음 주? 한 삼월 달엔 영상이 더 이상 안 올라갈 것 같아요. 사월 달에 영상이 올라갈 거고요. 무슨 영상이냐면 백설공주 영상으로 업로드 될 겁니다. 어, 그럼 화이트데이 정말 즐겁게 보내시고요. 삼월 달엔 더 이상 영상 안 올라가는 점 유의해주세요. 어, 그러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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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화이트데이 재밌게 즐기시고, 어, 솔로이신 분들은 화이트데이 안 생기니까 화이트데이 그게 뭐야 먹는 거야 하시면서 자신한테 사탕 선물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나루하늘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은 남자분들이 여자분들한테 사탕을 줄 수 없지만 구독 눌러주세요. 백설공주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나하설공주 두둔.